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잖아요. 따르는 제자들과 사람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면 뭔가 큰 일을 일으키시리라 기대하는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큰 일을 일으키면 자기들이 한자리 할 거란 생각도 하고, 또 그 외 사람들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뭔가 일을 일으키리라 기대하는 겁니다. 그 일은 이스라엘 사람이 다 기대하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어, 선지자들이 예언한 하나님 나라예요. 어, 이스라엘이 세계 중심이 되고 예루살렘이 온 천하에 하나님의 율법을 선포하는 그런 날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때입니다. 어, 메시아가 오면 그렇게 하리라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팔레스타인의 유대인도 똑같습니다. 왜 예수를 믿지 않나 하면 어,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가, 그 나사렛 예수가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지 않았다. 그러니 메시아가 아니다 하는 논리입니다. 근데 우리는 믿죠. 오늘 말씀은 어떻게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오셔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시나, 자, 이 내용입니다. 사람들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어, 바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게 이제 비유의 핵심입니다. 십일 절도 보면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십이 절부터 나오는 비유의 내용인데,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어떤 귀인이 이렇게 이제 비유에 누군가 나올 때에 예수님이거나 아니면 예수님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예수님과 관계되는 제자들이거나 우리 성도들이거나 그렇습니다. 어떤 귀인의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다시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이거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실 때 어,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집을 지으러 간다 하시고, 그리고 다시 오신다 하셨죠. 다시 오실 때에 올라가실 때는 십자가 그, 어, 못 박혀 흔적으로 어린 양의 모습으로 가셨는데, 이제 내려오실 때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것처럼 만왕의 왕으로 백마 타고 오십니다. 왕위를 가지고 오시면 온 세상이 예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먼 나라로 갈 때에 하늘, 그, 저 하늘이 세상에서 제일 먼 나라죠. 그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려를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장사하라 합니다. 이 므나는 이스라엘, 그 유대인의 화폐도 아닙니다. 달란트도 그렇고 렙돈, 드라크마, 데나리온 다 그렇습니다. 뭐 돈, 뭐 크기 차이는 나지만 그 당시에는 로마, 헬라, 유대인의 화폐 단위가 이렇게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 화폐 단위 너무 복잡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열 므나, 한 므나가 한 사람의 일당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뭐 지금 아마 십만 원, 이십만 원 뭐 이렇게 주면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그럽니다. 장사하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무슨 나라라고요? 장사하는 나라입니다. 그러고 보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에 사고 파는 이야기가 많네요. 밭에 감추인 보화 사는 겁니다. 가장 값진 진주 사는 겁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주신 말씀 믿음으로 흰 옷을 사라. 약을 사라. 어, 금을 사라. 사는 겁니다. 그 하열 종에게 한 므나씩 이렇게 어, 준 거예요. 근데 이제 에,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들어보내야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왕됨을 원하지 않습니다. 십사 절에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그 백성은 므나를 받은 종하고 다릅니다. 백성은 종이 아니라 어, 이 귀인의 백성입니다. 그, 그 백성은 그의 그 백성이라 이제 번역하면 정확해요. 그의 어, 백성. 그러니까 이 비유를 풀면 예수님의 백성입니다. 그 예수님의 백성인데 예수님이 왕이 되는 걸 원치 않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보세요. 제 제사장과 바리새인, 서기관, 장로들 다 예수님의 백성이죠. 근데 예수님의 왕이 되는 걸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사자를 다른 나라 보내가지고 어, 예수를 왕이 되지 못하게 하는 것처럼 빌라도에게 달라붙고 헤롯에게 달라붙어서 예수님을 죽인 거 아닙니까?
이제 요 모습이 뒤에 이십칠 절 끝절에 나와요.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예수님의 원수 역할을 했던 사람들 다 심판받습니다. 그러니 살면서 예수님 편에 서지, 예수님 편에 선다는 것은 본문에 예수님의 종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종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에게 머나를 받든지 데나, 뭐, 데나리온을 받든지 달란트를 받든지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받아서 뭐 해요? 장사해서 남겨야 합니다. 이제 어, 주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이제 결산을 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결산하십니다. 잊지 마세요. 예수님 결산하십니다. 우리가 받은 달란트, 머나. 십 퍼센트 비율을 보면 이 달란트 머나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담겨진 우리 인생의 일들 얼마나 잘해내느냐는 거예요. 한, 한 종이 와서 어, 제가 한 머나로 열 머나를 남겼습니다 하니까 잘한 거죠. 그 잘했다 칭찬해요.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골 권세를 차지하라. 아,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기니까 열 골 권세를 주신대요. 그 다음에 둘째가 이제 와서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요. 그러니 주인이 또 좋아하면서 잘했다 착한 종아, 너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어, 너도 다섯 골을 차지하라 고 하신 거예요. 그 앞에 열 므나 남긴 사람이나 어, 여기 다섯 므나 남긴 종 앞에 이제 하신 말씀 똑같다 보면 돼요. 십구 절 보면은 잘했다 착한 종아 이래 빠져 있는데 앞에 있다가 보시면 돼요. 이제 이제 또 한 사람이 와서 이제 하는 말이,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수건으로 잘 싸두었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했어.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그런 능력의 어, 주님이신 것을 내가 알기에 내가 이걸 사두었습니다. 합니다. 뭐 이거 이제 과로원에 내가 혹시나 한 므나 이거 잃어버릴까봐 잘 사두었습니다. 뭐 이런 말도 되겠죠.
아, 이 사람에 대해 이 주인이, 앞에 주인이에요. 이 주인이 우리의 주님 예수님이십니다. 이 한 므나 어, 그대로 쌓아둔 이 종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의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맡기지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한 므나 받은 사람 그대로 간직한 것에 대해서 지금 꾸짖는 거예요. 차라리 은행에라도 맡기지. 이제 은행이란 말은 어, 식탁, 테이블이란 뜻이에요. 그 옛날에 그 은행이 이 테이블 앞에 있죠. 이제 환전상도 그렇고요. 그래서 요 단어는 뭐 식탁이란 말, 환전상, 은행 다 돼요. 그러니까 이 돈을 뭐 어쨌든지 어떻게 그 금융기관에 넣어서 이자를, 이자라도 남겨야 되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네가 말한 것처럼 내가 그렇게 엄한 그렇게 주인이라면 엄한 주인이 가면서 어? 야, 장사를 할 때는 어? 장사에서 수익을 반드시 남겨야 된다. 그런 의미지. 그러니까 이 한 달란트 간직한 사람은 주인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인 게 아니고 주인이 무슨 말을 하든 자기 생각으로, 자기 생각인 겁니다. 어, 교회를 다녀도 설교를 들어도 자기 생각으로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죠. 그런 사람 특징이 뭔지 아시죠? 오 년이 되고 십 년이 돼도 믿음이 자란 게 없습니다. 나이 먹어 교회 직분에 있어 교회 뭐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열매가 없습니다. 이 열매가 무슨 열매겠습니까? 뭐 서리집사에서 안수집사 되고 뭐 이런 게 아니죠. 사람 얻는 겁니다. 그 자신이 열매가 있다면 사람 얻는 열매가 있을 수밖에. 그죠? 내 돈을 왜 은행에 맡기지 아니했냐 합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이 소명 혹은 말씀, 이거 어떻게 해서든지 이익을 남겨야 된다. 그 십 퍼센트 비유 열매를 남겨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 오시기 전에 외쳤던 말도 도끼가 나무에 찍혔다. 열매 맺지 못한 나무는 그냥 막 어, 불에 태워질 거다. 그렇게 외쳤어요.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어요. 열매를 보고 알리라 하셨어요. 근데 이 열매를 맺지 못하 이 한 므나 받은 사람 이제 큰일 났습니다. 곁에 이제 서 있는 사람들에게 하, 하는 말이 그 한 므나까지 빼와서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겁니다. 그 열 므나 이제 가진 남긴 사람들이 하는 말이 주여, 어, 아, 그 곁에 섰는 사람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그 한 므나 빼앗아가 열 므나 있는 사람에게 주라 하니까 그 사람들 하는 말이, 주여 그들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습니다. 그래. 이 주인이, 이 주인이 예수님이에요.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 한 므나는 그 작은 거 있는 것도 빼앗기고 있는 자는 더해진답니다. 그러니까 한 므나가 아, 그 간직했다가 빼앗긴 사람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를 갈면 슬피 울겠죠. 근데 이 내용이요, 한 달란트 비유와 똑같이 요, 이 비유의 분량을 잘 보세요. 한 므나로 열 므나 남긴 사람에게 포커스가 있는 게 아니고 한 므나를 그냥 간직한 사람에 대한 포커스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러한 사람들에 대한 메시지인 거예요. 말하자면 열매 맺지 못한 사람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성도님들, 교회 생활하면서 열매 맺으세요. 열매 맺으세요. 특히 남자들. 하나님 남자들에게 직분을 주시고 교회 가정에 책임을 주셨죠. 그러면 이런저런 속여내지 말고 중에서 열매 맺으세요. 제 나이가 들고 말씀을 이제 들으면서 양심이 있으면 알아서 깨달아 열매 맺는 성도 돼야죠. 이십칠 절 보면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끌어다가 죽여라 그럽니다. 마지막 심판날에 예수님은 열매 맺지 못한 사람 다 죽이고요. 원수들 죽입니다. 또 달란트 비유에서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심판을 받죠. 앞에 이십이 절에 한 달란트 그 간직한 사람이 뭐라 뭐라 변명을 하죠. 그랬더니 이 주인이 하는 말에 너가 네 하는 말로 너를 심판했다 합니다. 심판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런저런 변명하는 그 변명에 걸려 넘어져요. 그러니까 변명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들 원수들, 예루살렘의 제사장, 장로들, 서기관들 다 죽습니다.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신데 로마에게 혹은 헤롯에게 의뢰해가지고 예수님을 죽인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이 주신 머나 달란트가 얼마나 되든 열매 맺는 장사에서 수익을 남기는 성도들 되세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렇게 말씀을 읽게 하고 듣게 하시니 우리 모든 성도들이 착하고 충성된 종인데 열매 맺게 하소서. 이 한 므나 받은 사람이 변명하는 거, 이 변명을 듣지 아니하시고 심판하시는 이 내용을 우리가 읽고 들으면서 두려워 떨며 우리에게 주신 이 므나 달란트 같은 말씀 잘 간직하여 장사 잘해서 어, 열매를 맺어 주께 영광, 우리는 복 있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